잘 맞춰서 돌아다니는데.
여기 눈 진짜 많이 났다.
자, 공영주차장에 차를 댑니다. 네. 어? 네네네네네. 골라볼까요?
어떤 게 멋있을까요? 먹고 가실 거야?
네.
네.
두 분이 드실 거예요?
네.
네.
마음에 드는 사이즈. 한 마리 이만 원짜리부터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얼마 얼마예요?
얘는 어떻게 돼?
요 라인은 지금 한 마리 오만 원씩 드려요.
네.
응.
청계라 그래서 일반 연안대게보다 색깔이 진하죠?
응. 네네.
수심이 깊은 바닷거라서 다리도 길고 맛있어요.
응.
심해에서 잡히는 거라.
음.
응.
요 크기가 지금 중량으로는 한 팔백오십 그램에서 구백 그램 나가요.
네.
마리로 오만 원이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사이즈를 up을 하자.
나는?
어?
그러면
어.
와, 크다.
짜잔.
되게 크네.
네. 얘는 한 마리에 십이만 원 합니다.
응.
와, 비싸다.
응.
비싸죠? 한 사이즈.
와, 진짜 얘가 엄청 큰 거였구나.
커요. 예, 엄청 큰 거예요.
응.
자, 오만 원짜리도 크잖아요.
응.
얘한테 갖다 대봐. 애기같이 다리 길이도 작고, 그죠?
어머, 어머.
차이가 나요. 뚜껑 크기에도 있겠지만 다리 길이나 살술 중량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둘이 먹으려면 몇 개를 해야 돼요?
음.
우리 큰 거 두 마리.
응.
이거?
큰 거 두 마리?
이거 두 마리, 이거 두 마리?
응.
요걸로는 두 마리 먹기엔 좀 작아요.
응.
세 마리 드셔야 되고요.
응.
큰 걸로 기준하면 요게 큰 게 지금 딱 두 마리 있어요. 제일 큰 사이즈가.
응.
먹는다 하시면 제가 그냥 십만 원씩 두 마리 드리고, 요게 부담스러우시면 그 다음 사이즈 팔만 원짜리 드세요.
와.
음.
이제 여기 영덕 가서 원장 딱 채우면 영덕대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우리 배들이 잡아오니까 가격
음.
응.
면에서는 좀 오십 퍼센트 정도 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두 마리에 십육만 원?
골라보세요.
음.
지금 수, 어.
아, 근데 약간 부담스러운데, 두 마리 십육만 원은?
응.
부담스럽긴 한데 이왕
응.
응.
먹는 거면 요걸로 드시고,
응.
응.
아니면 요 사이즈로 다, 그러니까 두 마리씩 해서 네 마리 드세요. 십오만 원.
음. 아니, 우리 인터넷에서 본 거랑 왜 이렇게 가격이 다른 거야?
그러니까 작아서 그런가 봐.
응?
다 잡아줬어.
네?
아들이.
한 마리에 오만 원이요?
아니, 요거 열두 마리.
열두 마리에 오만 원이요?
예.
사요. 한 마리 더 놔줄게. 열세 마리 오만 원.
그 큰 놈들이랑 뭔 차이가 나는 거예요?
큰 거는, 빡대기 큰 거는 또 큰 거고, 비싸고, 또 요런 거는 오만 원이고, 큰 거는 또 열 마리 하면 십만 원이고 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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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좀 큰 걸로 십만 원이면?
아니, 큰 게 없어서 요게, 요거는, 요런 거는 좋은 거고, 요거는 B급.
아, 그래요? 네.
아, B급.
B급은 잘 살아 있는데, 살아있어요.
어, 근데 살아있네?
언제 들어간 거야?
아, 다리가 없고 그렇구나.
예.
아, 이게 그거구나.
음.
사요. 열세 마리 드릴게. 지금 여기 열두 마리야. 자, 한 마리 더 해갖고
<laughs>
네.
열세 마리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이야?
진짜요?
어, 진짜요?
와.
드릴까?
아니, 차라리 이게 낫지.
어.
응.
어, 주세요.
드릴까? 식, 먹고 갈 거예요?
네.
네.
식당 가서?
네.
먹고 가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가요, 식당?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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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 돼요.
그래요?
와우.
어.
대박.
이렇게 계산은 어떻게 해요?
자, 오만 원만 놔주시고, 식당비는 여기 가서 드릴게요.
아, 카드가.
카드는 안 돼요.
대박. 쪄주는 집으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야, 씨, 아까는 한 마리에 막 팔만 원, 십이만 원 막 그랬는데. 오, 대박. 그죠?
자, 수고하시나요?
네.
참도 하나 하시는지.
아, 하나 해주세요.
네, 하나 해주세요.
네.
들어가 자리하십시오.
냉. 게가 나왔습니다. 차는 이 정도 나오고, 탕도 좀 있으면 나와요. 어, 어, 여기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살봐요. 오만 원이면 너무 훌륭한걸? 짠! 오빠 게살 까느라 너무 바쁘구나. 음, 맛있다. 응. 어, 자기 집 기계야.
지금 기계야, 지금?
<laughs> 게살 바르는 기계야.
한 방에 먹어.
부자다. 네. 네. 어, 이거 초장인데?
음.
시원하겠다.
에이아이 기계입니다. 오늘 취업했고요. 취업 일 일 차예요, 오늘.
아이고 웃겨라.
몇 개? 두 개?
고생하셨어요. 하나. 하나.
하나만 해주세요.
고생했어요. 맛있겠다. 국물이랑 먹으면.
게살 반, 밥 반.
와. 열심히 모은 보람이 있구만.
어.
신기해라. 우와. 선물용 닭강정.
닭강정 소스 위에 문어 올린 거고 얘는 허니 닭강정 소스 위에 문어 올린 거.
아, 얘는 간장, 얘는 일반.
네, 이거는 이제 안 매운 거 애기들이 찾길래 요거는 이번에 만든 거고요. 얘가 배트 메뉴긴 해요.
아니요, 얘 요거, 요거 하나 주, 예, 하나 주십시오.
요걸로 포장해드릴까요? 네. 삼만 원 결제 먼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 별로 없었어. 여기 다 비슷해. 그, 그, 그 튀김이랑 이거밖에 없었어.
튀김. 근데 이거 먹으면 튀김까지 못 먹어, 우리.
그래? 그냥 가.
어.
가자.
가자.